안녕하세요. 동글둥글이에요. 오늘은 수원에서 정말 유명한 곱창집에 다녀왔는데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곳은 1969년 포장마차로 시작해서 50여 년간 통닭거리에서 홀로 버텨온 노포 곱창집입니다. 입주집의 뜻은 술이 술술 들어가는 가게라고 하네요. 근데 먹어보니 정말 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곳이더라고요. 처음 이곳에 7시쯤 왔었는데 이미 당일 판매량이 매진되어서 못 먹었어요. 그래서 다른 날인 점심때 오픈하자마자 방문했습니다. 12시 좀 넘어서 들어갔는데 이미 서너 테이블이 차 있어서 놀랐어요. 점심때 방문하면서 누가 점심부터 곱창을 먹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완전 오산이었습니다. 저희는 모듬 한 판과 음료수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하면 각종 반찬들을 가져다 주시는데 반찬은 셀프바에서 마음껏 더 먹을 수 있어요. 간과 천엽도 주시고 부추, 콩나물 무침, 동치미, 무장아찌 등이 나왔네요. 먼저 생간과 천엽인데요. 사실 전 생간도 안 먹고 천엽도 안 먹거든요. 원래라면 시도해보지 않았겠지만 오늘은 큰맘 먹고 먹어봤는데 와, 요 생간이 정말 묘한 향이 입안에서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아직은 못 먹겠어요. 천엽도 먹어봤는데 뭔가 껌같이 질겅거리는 식감이 둘 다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콩나물 무침은 완전 맛있어 보여서 먹어봤는데 역시나 너무 맛있게 잘 무치셨더라고요. 식당에서 먹는 콩나물은 요렇게 콩나물 대가 굵은 콩나물을 주로 주시던데 저는 이런 콩나물이 아삭하니 더 맛있더라고요. 주문한 곱창은 주방에서 초벌을 한번 한 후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초벌이 다 되면 먹음직스러운 한 판에 가져다 주시는데 여기에 부추랑 콩나물도 같이 올려 먹어야 제맛이죠. 곱창은 바싹 익을 때까지 익혔다가 먹으면 된다고 해서 흐르는 침 잘 부여잡고 기다렸습니다. 지글지글 소리가 너무 맛있어서 기다리는데 힘들었네요. 모듬 한 판에는 곱창과 대창, 막창이 나오고 염통도 조금 나옵니다. 얘는 많이 안 익혀 먹어야 맛있어서 가장 먼저 먹었는데 역시나 맛있더라고요. 염통을 제일 먼저 먹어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염통 열심히 먹다 보면 막창도 아주 노릇노릇하게 익어 먹을 준비가 끝났더라고요. 막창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위인데 입주집 막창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막창만 한 판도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소금장과 막장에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막창 다음은 곱창입니다. 곱창은 세 부위 중 가장 선호하지 않는 부위인데 입주집 곱창은 다른 곳보다 진짜 훨씬 맛있었어요. 맛있는 곳의 곱창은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곱이 정말 가득 차 있었는데 엄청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맛집인 게 확실하더라고요. 마지막은 대창이에요. 요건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전 좋아하는 부위거든요. 대창도 느글느글하니 아주 맛있었는데 이때 콩나물이나 부추 먹으면 진짜 꿀맛입니다. 살짝 느끼할 땐 요렇게 싸먹으면 맛있죠? 동치미는 생각보다 너무 달달해서 별로였어요. 기름진 음식은 새콤한 동치미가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라면 술을 드셨겠지만 저는 알스인 관계로 달달하고 톡 쏘는 사이다를 한 잔 마셨습니다. 느끼함이 싹 내려가니 아주 잘 어울렸어요. 낮술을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메뉴가 메뉴이다 보니 손님들이 소주를 찾으시네요. 입주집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공감이 갔습니다. 볶음밥도 있어서 고민하지 않고 주문했습니다. 콩나물, 김치, 김이 들어가는 평범한 볶음밥인데 곱창과 대창, 막창의 기름을 만나 아주 고소한 볶음밥이 완성됩니다. 볶음밥을 주문하니 국도 주셨어요. 불을 올리고 잘 비벼서 누룽지를 만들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곱창을 그리 즐겨 먹는 편이 아니라 방문 전에 기대가 없었는데 많은 손님들을 보고 오기가 생겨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방문했는데 혼자서 50여 년간 버텨온 이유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입주집은 진짜 맛집이니 나만 알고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